안녕하십니까, 여러분. Do you라는 패턴인데요. Do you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너 뭐뭐 하니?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do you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현재 시제 의문문을 사용해서 상대방의 평소 생각 또는 평소 행동, 평소 습관 또는 상대방의 주변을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 문장으로 너 그를 개인적으로 알아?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너 뭐뭐 하니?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그 사람을 개인적으로 알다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know him personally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do you 다음에 know, 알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끝부분에 있는 personally 하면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Do you know him personally? 너 그를 개인적으로 알아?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 애완동물 키워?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너 뭐뭐 하니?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애완동물을 키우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써주시면 되겠는데요. 즉, have any pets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do you 다음에 have, 가지고 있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리고 any 하면 어느, 어떤, 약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의문문이기 때문에 some 대신에 any를 썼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pet 하면 애완동물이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Do you have any pets? 너 애완동물 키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 햄버거 좋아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너 뭐뭐 하니? 라는 기본 패턴에 햄버거를 좋아하다 라는 표현을 뒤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ike hamburgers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do you 다음에 like, 좋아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do you라는 현재 시제 의문문을 사용해서 상대방의 평소 습관이나 주변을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Do you like hamburgers? 너 햄버거 좋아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너 형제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너 뭐뭐 하니? 라는 기본 패턴에 형제가 있다 라는 표현을 뒤에 영어로 써주시면 되겠는데요. Have any brothers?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do you 다음에 have, 가지고 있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any 의문문이기 때문에 some 대신에 any를 썼고요. 그리고 brother 하면 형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do you라는 현재 시제 의문문으로 상대방의 평소 행동이나 생각 또는 습관, 주변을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고요. 전체적 의미는 Do you have any brothers? 너 형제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밖에 필요한 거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너 뭐뭐 하니? 라는 기본 패턴에 그 밖에 뭔가를 필요로 하다 라는 표현을 뒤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need anything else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do you 다음에 need, 필요로 하다, 필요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anything else 하면 그 밖에 또 다른 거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때 anything 의문문이기 때문에 something이 아니라 anything을 썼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else 하면 그 밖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Do you need anything else? 그 밖에 뭐 필요한 거 있어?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 패턴은 could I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could 하면 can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uld I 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핵심 패턴은 could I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상대방의 허락을 구하는 표현으로서 can I 라는 표현보다 더 공손하고 그리고 공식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패턴으로 함께 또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첫 번째 문장은 잠깐 좀 뵐 수 있을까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could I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기본 패턴에 잠깐 좀 보다, 잠깐 좀 뵈다, 뵈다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ee you for a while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could I 다음에 see, 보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for a while 하면 잠시, 잠깐 동안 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때 for a while 대신에 for a minute 또는 for a moment 라는 표현을 쓰셔도 똑같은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Could I see you for a while? 잠깐 좀 뵐 수 있을까요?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계산서 좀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Could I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기본 패턴의 계산서를 보다, 계산서를 어, 받다 라는 표현을 뒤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ave the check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could I 다음에 have, 가지다 라는 뜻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check 하면 계산서, 이때 계산서 라는 뜻으로 check 말고 bill 이라는 단어를 쓰셔도 똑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직역을 하면 내가 계산서를 가져도 될까요? 그래서 계산서 좀 주시겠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Could I have the check? 계산서 좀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could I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기본 패턴에 뭔가 하나를 물어보다 라는 표현을 뒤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sk you a questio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could I 다음에 ask, 묻다, 물어보다 라는 동사 원형이고요. 끝부분에 있는 question 하면 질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uld I 라는 정중한 표현, 공손한 표현으로 상대방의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고요. 전체적 의미는 Could I ask you a question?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리필을 부탁해도 될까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Could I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기본 패턴의 리필을 부탁하다 라는 표현을 뒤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ave a refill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직역을 하면 have 가지다, 먹다, 그리고 a refill 하면 리필, 한 잔 더 주다, 다시 가득 따라주다 라는 의미로 refill 이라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Could I have a refill? 리필을 부탁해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메뉴 좀 볼 수 있을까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Could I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기본 패턴의 메뉴를 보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ee the menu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could I 다음에 see, 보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허락을 구하는 표현으로 can I보다 더 공손하고 공식적인 표현 could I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Could I see the menu? 메뉴 좀 볼 수 있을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너 그를 개인적으로 알아? Do you know him personally? Do you know him personally? Do you know him personally? 너 애완동물 키워? Do you have any pets? Do you have any pets? Do you have any pets? 너 햄버거 좋아해? Do you like hamburgers? Do you like hamburgers? Do you like hamburgers? 너 형제 있어? Do you have any brothers? Do you have any brothers? Do you have any brothers? 그 밖에 필요한 거 있어? Do you need anything else? Do you need anything else? Do you need anything else? 잠깐 좀 뵐 수 있을까요? Could I see you for a while? Could I see you for a while? Could I see you for a while? 계산서 좀 주시겠어요? Could I have the check? Could I have the check? Could I have the check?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Could I ask you a question? Could I ask you a question? Could I ask you a question? 리필을 부탁해도 될까요? Could I have a refill? Could I have a refill? Could I have a refill? 메뉴 좀 볼 수 있을까요? Could I see the menu? Could I see the menu? Could I see the menu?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